네, 기하와 벡터 5분 증명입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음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함수는 fx, y는 0의 모양으로 표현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다룬 함수의 모양은 y는 fx였죠. 이런 형태의 함수를 양함수라고 부릅니다. 음함수를 양함수 형태로 표현할 수도 있고 양함수를 음함수 형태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y는 3x 빼기 1은 양함수고요. 이 3x 빼기 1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y-3x 플러스 1은 0으로 고치면 음함수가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배운 타원과 쌍곡선이 대표적인 음함수입니다. 더 이전에 배운 원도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거예요. 얘네들 함수 아니잖아? 이런 의문이 드실 텐데 맞습니다. 타원과 쌍곡선과 원은 함수가 아니에요. 하지만 함수로 놓아야 편하기 때문에 함수 취급을 하는 겁니다. 근거야 만들면 되니까요. 그러면 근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하나 떠올려 봅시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라는 원을 떠올리겠습니다. 이 원의 방정식은 두 개의 양함수로 나눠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y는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과 y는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두 개의 양함수로 나눠서 표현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 원의 방정식은 양함수 두 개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방정식이니까 함수라고 생각하자는 겁니다. 함수로 생각할 때 편한 가장 큰 이유는 미분입니다. 미분을 하기 위해서 함수 취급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미분이 나오는 이유가 궁금하시겠죠? 이차곡선을 배우다가 갑자기 미분이 등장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미분이 등장한 이유는 접선의 방정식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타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기울기를 알아야 되죠. 기울기를 알기 위해서는 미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함수의 미분을 이 대목에서 배우는 겁니다. 미분 방법은 간단합니다. 체인 룰만 있으면 끝납니다. 체인 룰은 미분을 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원을 예를 들어서 음함수의 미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타원의 방정식이 있는데 양변에 ddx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제곱분의 1 곱하기 dx분의 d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1 곱하기 dx분의 dy제곱은 dx분의 d1입니다. 여기서 1은 x로 미분하면 0이 되고요. x제곱은 x로 미분하면 2x가 되니까 a제곱분의 2x 플러스 b제곱분의 1 dx분의 dy제곱은 0이 됩니다. 여기서 dx분의 dy제곱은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dy분의 dy제곱 곱하기 dy dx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 Dy가 없어지면 dx분의 dy제곱이 남죠. 이런 규칙을 chain rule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chain rule을 적용해서 여기 있는 식을 변형해 줘 보겠습니다. 그러면 a제곱분의 2x 플러스 b제곱분의 1 곱하기 dy분의 dy제곱 곱하기 dy dx는 0이 되고요. y제곱을 y로 미분하면 2y죠. 그래서 다시 써주면 a제곱분의 2x 플러스 b제곱분의 2y 곱하기 dy dx는 0이 됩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은 모양은 dx분의 dy니까요. dx분의 dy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a제곱분의 b제곱 곱하기 y분의 x가 됩니다. 쌍곡선의 방정식도 같은 방법으로 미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